안녕하세요. 저는 코레이트 자산운용에서 채권 운용하고 있는 이재헌입니다. 저희가 출시 예정인 코레이트 초단기 혼합자산신탁을 제안드립니다. 본 자료는 펀드에 관한 내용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 반드시 신탁계약서와 투자설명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저희 펀드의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과 한국을 비롯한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본격적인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자산가격 하락을 피하면서 금리 상승에 따른 높은 이자 수익을 그대로 반영하는 금리형 상품입니다. 두 번째, 저희는 엠엠에프와 단기채 펀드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살린 펀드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일일물 레포 매수와 구십 일 이내 에이원 전단채 또는 씨피와 양도성 예금증서로 구성하여 수익을 확보합니다. 또한 빠른 환금성을 드리기 위해 환매 기간을 이 영업일로 채권형 펀드보다 짧게 만들었습니다. 펀드 duration은 삼십 일 내외로 엠엠에프보다 만기가 짧은 채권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상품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가 혼합자산으로 펀드를 제안드리는 이유는 채권형 또는 엠엠에프인 경우 채권을 의무적으로 편입해야 하기 때문에 금리 상승기에 채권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일정 비중에 투자하는 위험을 피하기 위함입니다. 펀드 등급은 오 등급으로 낮은 위험입니다. 주요 투자 대상은 레포 매수, 전단채, 씨피, 양도성 예금증서 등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기준 보수 공제 전 수익률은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대합니다. 다음 페이지는 클래스와 보수 구분을 보여드립니다. 다음은 제안 배경입니다. 높은 인플레이션 장기화로 기준금리 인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채권과 주식가격은 하락하는 반면 현금성 자산 수익률은 상승합니다. 내년까지 금리 인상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이를 회피할 수 있는 안전한 투자 대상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펀드 운용 구조입니다. 레포 매수는 국채, 통안채, 특수채를 담보로 운용하여 안정성을 높였고, 전단채 씨피는 에이원 등급, 양도성 예금증서는 triple A 등급으로 운용할 예정입니다. 운용자산의 평균 만기는 삼십 일 내외로 구성하여 유동성 확보와 가격 하락 위험을 통제하여 금리 상승에 따라 이자 수익이 증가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경우 십일월 십육일 기준 예시를 보시면 레포 매수는 연 삼 퍼센트, 전단채 등은 연 오 점 팔 퍼센트로 각각 오십 퍼센트씩 구성할 경우 예상 수익률은 사 점 사 퍼센트이고, 레포를 삼십 퍼센트, 전단채를 칠십 퍼센트 운용할 경우 사 점 구육 퍼센트, 레포를 칠십 퍼센트, 전단채 등을 삼십 퍼센트로 운용할 경우 삼 점 팔사 퍼센트를 예상합니다. 만약 이번 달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바로 레포금리는 반영합니다. 저희 안전지대 전략을 사용하는 초단기 금리 펀드는 아래 차트에서 보시듯이 금리 인상기에 채권 지수 수익률은 하락하지만 초단기 지수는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레포 개요입니다. 레포는 환매 조건부 매매라고도 하며 보유증권을 담보로 현금을 빌리는 경우에 레포 매도라 하고, 상대방 보유증권을 담보로 현금을 빌려주는 거래는 레포 매수입니다. 금리는 한국은행 기준금리에 연동되어 있습니다. 레포 매수인 경우 담보증권은 국채, 통안채, triple A, 더블 A 등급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레포는 보통 일일물이며 모든 금융기관이 자-, 참여하는 초단기 자금 수단입니다. 다음은 단기채 펀드와 비교한 수익률입니다. 차트에서 보시듯이 이번 초단기 금리 펀드와 비슷한 유형으로 실제 운용하고 있는 코레이트 더블유에이 펀드 수익률은 다른 단기채 펀드 대비 기준가격 변동을 최소화하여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험은 시장위험, 신용위험, 유동성 위험 등으로 저희는 이러한 위험들을 통제하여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펀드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